여러분들께서 코인 선물 거래를 하면서 놓치는 딱 한 가지, 손실 없는 트레이딩을 위한 필수 가이드. 혹시 수익 올리는 확실한 걸 찾고 계시나요? 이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테더원 셀퍼럴 환급으로 리스크를 최소화하세요. 테더원이 이번에 아주 새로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페이백 요율 상향은 기본이고 트레이딩뷰 보조지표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. 테더원 12월 한국 서비스 론칭 이벤트로 더 재밌고 더 많은 혜택을 누리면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. 이 혜택 다 받아가세요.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가격이 급등하거나 급락을 하는 이 변동성 강한 시장에서 기회를 다 잡아야 합니다. 선물 거래를 해야 된다는 말이죠. 문제는 수익만으로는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. 이게 왜냐고요? 선물 거래는 거래 수수료가 너무 비싸기 때문입니다. 관리를 하지 못한다면 수익을 내고도 본전치기 하거나 손실을 볼 수도 있죠. 그래서 여러분이 테더원 혜택을 꼭 챙기셔야만 합니다. 테더원 수수료 할인과 환급 혜택을 받아야만이 수익도 지킬 수 있고 더 편리하게 거래를 할 수 있어요. 자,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앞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트럼프 당선 이후로 약 1만 달러 가량의 수수료를 환급받았습니다. 이렇게 저처럼 매매 3개 하시는 분들도 시드가 적은 분들도 수수료 다 환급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잘 몰랐기 때문에 이제껏 레퍼럴 파트너란 사람이 다 가져가고 있었을 겁니다. 코인 수수료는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몰랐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레퍼럴 파트너가 다 가져가게 뒀지만 지금부터 그렇게 두지 마세요. 저처럼 테더원으로 전부 돌려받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은 선물 거래의 수수료를 거래소에 지불하게 되고 테더원 그 레퍼럴 수익금을 받아서 환급금으로 고객들에게 다 돌려드립니다. 그럼 테더원 어떻게 가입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테더원 앱을 가셔도 좋고요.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. 추천인 코드에 TOP를 넣으시면 10달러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내가 쓰는 거래소 클릭하고 상세 페이지에서 링크를 누르셔서 거래소 가입을 테더원 코드로 해서 다시 해주세요. 그리고 UID를 연동하시면 최대 30테더까지 증정금을 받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이미 거래소 계정이 있고 KYC 인증을 했어도 상관없습니다. 바이비트는 운전면허증, 신분증, 여권 이 세 가지로 계정을 생성할 수 있고 비트겟도 마찬가지로 계정을 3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. 바이비트는 12월 이벤트로 페이백 40%, 할인 20%이죠. 비트겟은 페이백 60%, 할인 50%입니다. 수수료를 환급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테더원 제휴거래소에서 링크 타고 거래소 가입하고 UID 연동까지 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첫 환급을 받고 나면 트레이딩뷰에서 인기지표 2위를 차지한 월구독료 2000달러 상당의 보조지표를 무료로 무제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고 아직 정확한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면 테더원 고객센터가 24시간 운영 중이니 문의하셔서 혜택 싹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 가입하고 내일 돌려받는 코인 선물 수수료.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